삶은 누구에게나 예상치 못한 파도를 던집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일터에서 실패하거나 혹은 이유 없이 마음이 무너지는 날이 찾아오죠. 그럴 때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? 하지만 김주환 교수는 단호히 말합니다. 당신은 약한 게 아닙니다. 아직 회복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 뿐입니다. 인간은 모두 다칩니다. 다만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속도가 사람마다 다를 뿐이죠. 바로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이 회복탄력성입니다. 회복탄력성은 단순히 견디는 힘이 아닙니다. 그건 넘어졌을 때 더 강하게 일어서는 힘, 즉 다시 자신을 재조립하는 능력입니다. 어떤 사람은 한 번의 실패로 평생을 포기합니다. 반면 어떤 사람은 그 실패를 발판 삼아 인생을 새롭게 써내려갑니다. 두 사람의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해석의 힘에 있습니다. 김주환 교수는 말합니다. 회복탄력성이 높은 사람은 일어난 일보다 그 일을 바라보는 자신의 태도를 바꾼다. 삶이 힘들 때 우리는 흔히 환경을 탓합니다. 상사 때문이라고, 가족 때문이라고, 운이 없다고 말하죠. 하지만 결국 나를 붙잡는 것은 내 생각입니다. 그 생각을 다루는 능력이 곧 회복의 첫걸음입니다. 감정은 자동적으로 반응하지만 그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은 다시 중심을 잡습니다. 즉, 감정을 이기는 게 아니라 감정과 함께 걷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. 회복탄력성이 높은 사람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, 지금은 아프지만 이 감정이 나를 성장시킬 거야. 그 한마디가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사람일수록 스트레스가 빠르게 회복되고 행복지수가 높다고 합니다. 인간관계에서도 회복 탄력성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그 상처를 오래 붙잡을수록 우리는 더 깊이 무너집니다. 그러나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선택입니다. 용서란 잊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그 기억에 끌려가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. 회복 탄력성의 핵심은 해석과 선택입니다. 같은 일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절망하고 어떤 사람은 그 안에서 배웁니다. 즉, 회복 탄력성이란 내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? 김주환 교수는 세 가지 축을 제시합니다. 첫째, 자기조절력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힘. 둘째, 대인관계 능력 건강하게 연결되는 힘. 셋째, 긍정적 사고력 상황 속에서 의미를 찾는 힘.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. 이제 감성에서 실천으로 넘어가 봅시다.
하루 5분 감사일기를 써보세요. 그날 있었던 사소한 기쁨 하나라도 기록하는 습관이 뇌의 긍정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. 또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의 이름을 떠올리세요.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. 회복 탄력성은 고독 속에서도 연결을 잊지 않는 능력입니다. 삶은 완벽해질 수 없지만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상처는 우리를 부수지 않습니다. 그건 우리를 다시 완성시키는 재료가 됩니다. 김주환 교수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. 무너지는 건 괜찮다. 다만 다시 일어서기로 결정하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회복 중이다. 이상 책 읽어주는 용훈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 많은 책을 여러분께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.